예, 뭐 고급 승용차. 음. 내가 뭐 자전거 끌고 다니니까 뭐 자전거는 타고는 건강도 좋아지고, 어? 기름값도 절약되잖아. 얼마나 좋아. 일석이조 아니야? 건강 좋아져요. 자전거 타고 다니면은. 그치? 그리고 난 비싼 자동, 그 전에 비싼 자동차 있다, 아니 자전거 그 하다가 잊어버려가지고 아예 싸구려. 잊어버려도 별로 뭐 저하지 않는. 음. 그래서 싸구려, 싸구려 자전거 그걸로 끌고 다닙니다. 음, 봐서 먼저 조금 조금 나은 걸로 이제 저거 해. 스쿠터를 살까 아니면 오토바이를 하나 살까 뭐 기동성을 위해서 하려고 하다가 기름값 때문에 아이 그냥 자전거 타고 다니자. 그래서 자, 나중에 자전거에다가 조금 어, 어, 저 종합 만능 암벽, 어, 특수 최첨단 장비 장치, 어, 공학 장치를 과학, 공학, 기술 장치로 조금 어, 개조를 해가지고 더 빨리, 그리고 어, 등, 능선 같은 데도 가볍게 올라가는 장치를 지금 어, 달려고 지금 생각 중에 있어요. 거기다가 소형 터보팬 장치를 뒤에다가 어, 용접을 해가지고 터보팬 장치를 좀 달아가지고 어, 고가를 올라갈 때는 어, 터보, 터보를 돌려가지고 동력을 돌려가지고 어, 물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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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냐 가스 가스 엘, 어, 저, 저 부탄가스 그거하고 부탄가스나 뭐, 뭐 아니면은 뭐 또 뭐냐 뭐 어, 저 태양열 태양열로 해가지고 태양열로 해가지고 거기다가 모터 장치로 태양열을 받아가지고 그걸 전기로 바꿔서 거기서 조금 이렇게 좀 에, 저기 전기를 증폭시키는 회로 기판 장치를 에, 어, 증폭, 증폭하는 장치를 어, 디씨 모, 디씨 장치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저기 배터리를, 배터리를, 배터리 전압을 이렇게 출력을 높여줘 가지고 일반 그 저냐 저, 저 뭐냐 이백이십 볼트로 이렇게 올려주는 장치가 있어요. 그게 뭐 두 시간인가 두 시간인가 돌릴 수 있다고 하면 이 두 시간인가 뭐 뭐 이렇게 이렇게 어 동력을 돌린다더만 이백이십 볼트로. 거기다가 뭐 소형 어 저기 그러니까 저기 저기 있나 서울 같은데 종로, 을지로, 동대문, 남대문, 용산, 영등포, 구로, 뭐 시흥 뭐 이쪽 저쪽 막 돌아다니면은 또 이제 그런 수입 들어오는 저 소형이면서도 아주 출력을 높여주는 특수 어, 특수한 저 뭐냐 모터 장치가 있어요. 그런 걸로 해가지고 어, 터보 터보팬으로 돌리면 돌려주면은 그냥 그냥 올라가 버리는 거죠.
어, 차가 있으니까 차 또 부딪힐 거를 예비해서 앞에다가 저기 티타늄 합판, 판을, 판재를, 판재를 이렇게 대가지고 용접을 해가지고 티타늄으로 해가지고 차에 부딪혀도 차가 찌그러져 버리고 나는 끄떡도 없도록 어, 티타늄이나 뭐, 뭐 다른 강철 합금 판으로 해가지고 용접을 해가지고 붙이면 되니까 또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로보캅 장치를 이제 실현하려고 무장을 하고 다니려고 이제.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제 시비를 딱 걸었다면 이제 그 사람은 아작나는 거죠. 완전히 아작내버리는 거죠, 그냥. 그리고 나이 먹어서도 나이를 먹기 때문에 이제 그런, 그런 거를 이제 해야죠, 이제. 나이를 먹었으니까. 그러니까 나이 먹으니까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거죠. 이제 막 육체는 점점, 점점, 점점 나이 먹으면 이제 쇠퇴해져 가니까 이제 기계공학 장치, 기계장비, 종합장치로 무장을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이제 실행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려고 이제. 이제 나이 먹어서도 얼마든지 그런 것들을, 그런 불우한 상황들을 다 보게 되면 그런 장치로, 그런 장치를 갖고 다니다가 응징을 해보려고 하려고. 그럼 뭐 간단하잖아요. 뭐 위험 부담도 없고 간단하고 그리고 순식간에 끝나요. 뭐 그냥 뭐, 뭐 복잡하고 화려하고 막 그렇게 뭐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냥 하면 끝내, 빨리, 빨리 끝내버려야지. 그런 거. 가볍게 그냥 끝내버려야지. 뭘 이렇게 그냥. 그러니까 나는 이런 쪽으로 머리가 돌아가더라고요. 이런 쪽으로. 예. 뭐 기계, 종합만능완벽, 뭐, 어, 뭐, 뭐 과학, 공학, 기술, 어, 뭐 이런, 이런, 이런 쪽으로 머리가 돌아가더라고요. 근데 뭐, 뭐 인문 관련 있잖아요. 대화하고 뭐, 뭐 이렇게. 이 인문 관련은 나는 노땅이에요. 완전 노게임. 안 돼요. 그런 쪽으로는 잘 안 돌아가요. 그런데 이제 종합만능완벽, 지식, 기술, 과학, 정보, 공학, 뭐, 뭐 하이테크, 어, 테크놀로지, 뭐 이런 쪽으로는 머리가 잘 돌아가더라고요. 나는. 또 과거에 발명한다고 막 그런 쪽으로 다양한 저를 실험을 했기 때문에 연구도 하고, 그래도 거기서 어마어마한 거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걸 하려고 하다가 내가 다 폐기시켰다고 했잖아요, 과거에. 어마어마한 거를. 그러나 그거는, 그 노하우는 다 있다는 거. 내 머릿속에. 메모리. 머리가 메모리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암송 훈련을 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루를. 언제 어디서든지. 암송 훈련.
뭐 여러 가지 암송 해가지고 머리를 자꾸 돌리는 거예요. 동력을 돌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몸, 그 다음에 재능, 그 다음에 돈, 건강, 건강관리, 그 다음에 생활, 전반적으로 근검절약, 철저하게 관리 해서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서서히 실행을 하기 위해서요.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실행을 해서 보여주려고 해요. 아시겠죠? 너무 많지만은 너무 방대하고 너무 많아요. 다 얘기할 수도 없고 보여줄 수도 없는다. 그러니까 나의 모든 것들을 숨기면서 일반 사람들한테 그냥 평범한 척, 평범한 척을 하면서 숨기면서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모른다고. 그러니까 모르지 나를. 다 외국인으로 보지. 생김새 보고. 예. 혹시 외국인 아니야? 혼혈인 아니야? 아닌데도 생김새 가지고 그렇게 겉을 보고 그러니까. 대부분이 그래요. 우리나라 사람들 한 구십, 내가 생각할 때 한 구십오 퍼센트는 그렇게 볼 거야 아마. 외국인이나 혼혈인 뭐 이런 쪽으로. 내가 말을 안 하고 잘 안 드러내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실제 내 정체를 알고 나면은 게임, 게임 끝이에요. 그걸 내가 숨기는 거예요. 정체를 숨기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른다니까 사람들이. 몰라. 모른다니까. 근데 지는 나를 안대요. 알기는 캐, <laughs> 몰라 알아. 나는 수시로 저가는 사람이에요. 무주무한데요. 계속 창조가 되고 또, 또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막 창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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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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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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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끝도 없어요. 그러니까 나를 안다? 안다고 하지 말라니까. 모른다니까요. 십 년 이상 나하고 같이 겪어봐야 나를 아는 거지. 뭘 안다는 거야. 알기는 뭘 알아. 하나도 모르면서. 아는 척을 하는 거지. 내가 그걸 모르는 줄 알아요? 다 알지. 다 깨고 있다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냥 모르는 척. 왜 몰라? 다 안다고 다 알아. 숨기면 안 돼. 다 알아. 다 알아채버려요. 그냥 내가 잘 안 드러내고 모르는 척 하는 것뿐이에요.